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차량은 바로 푸조 207 GT 차량입니다. 2011년 주행거리 16만 킬로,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푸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 모델 자체가 연비도 좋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 신차 대비했을 때 감가도 굉장히 많이 되는 차량입니다. 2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제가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소개하는 차량 푸조 207 GT 차량입니다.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 색상은 블루 계열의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 부분에는 굉장히 짙은 색깔로 보여요. 다크 블루처럼 보이고, 빛이 비치는 곳에는, 직접적으로 비치는 곳에는 조금 더 밝은 파랑으로 보이는 그런 오묘하고 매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터 차량 설명드릴게요. 네, 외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에 범퍼 자세히 확인시켜 드리고 있고요. 전면에 헤드램프, 그리고 전면에 그릴 쪽, 그리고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전면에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는 글라스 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 운전석 측면부 전반적인 모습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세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휠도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타이어 마일리지는 70% 이상 잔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자세히 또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뒤쪽 휠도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뒤쪽 휠도 상태 양호하고요. 뒤쪽 타이어는 더 많이 남아 있어요. 한 90% 거의 새 타이어급입니다. 네, 차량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범퍼 하단 부위부터 자세히 살펴보고 있고요. 네, 이어서 리어 램프, 그리고 트렁크 전반적인 모습, 반대쪽 리어 램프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측면부 모습, 전반적인 모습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렇게 빛을 직접적으로 받는 부분은 좀 더 파란색 빛이 보이는 그런 차량이에요. 이거는 보시면 지금 뒷범퍼 쪽, 그리고 위쪽으로 touch-up 되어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조금 스크래치 있고 이런 부분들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휠 타이어, 그리고 나머지 측면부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휠까지 확인해 보고 있고요. 위쪽으로도 touch-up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외관 모습 살펴봤습니다. 타이어 마일리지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그리고 외관도 지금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깨끗해요. 하지만 제가 짚어드린 부분에는 또 스크래치랑 이런 부분들이 있는 부분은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차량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금액 대비했을 때 뭐 상품화를 다 하면 좋겠지만 그럼 또 금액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저희가 적정한 합리적인 금액을 내기 위해서 그런 부분들은 그대로 또 터치업으로 진행을 한 부분이니까 저 부분 참고하시고요. 이어서 실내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안쪽에 뭐 부직포나 이런 데 찢어진 곳 있는지, 그리고 이런 내장재 깨진 곳 있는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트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도어 트림 쪽 확인해 보시고요. 이런 가죽 상태나 버튼류, 손잡이 쪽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시트는 뭐 한눈에 보시다시피 거의 사용감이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등받이 쪽 이런 부분들이나 이런 데도 양호합니다. 네, 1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도어 트림 쪽 확인해 보시고요. 이런 지금 가죽 상태, 그리고 버튼류는 사용감이 있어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손잡이 쪽 이상 없습니다. 네, 이어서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런 옆쪽 부분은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이런 부분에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핸들 모습도 가죽 상태 양호합니다. 주행거리 16만 킬로대, 그리고 센터 fascia 쪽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버튼류 이런 거 보시면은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으시고요. 기어봉 쪽, 그리고 이런 실내 상태, 그리고 이 아래로 보시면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루프 쪽에는 글라스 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을 그런 차량입니다. 네, 시트 보시면은 조수석 쪽에도 이런 부분이 찢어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 부분 확인시켜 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대시보드 쪽까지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푸조 207 GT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실내외 자세히 살펴드렸는데 뭐 아쉬운 부분도 조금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차량 금액대가 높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현재 주행하는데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저희가 상품화를 진행을 했고요. 아쉬운 부분이 있는 만큼 저희가 차량 금액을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저렴하게 드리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 빠르게 연락 주시고 오셔서 주행해 보시고 차량 확인 한번 더 해보시고 차량 출고하시면 됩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